야, 미쳤다. 방방 세노 열 시까지 하니까 점검 깁니다. 아, 나 여섯 시에 눈 떴는데. 자동으로 해. 이거 봐. 이 봐, 이 봐. 지린다 진짜. 오늘 한번 체험하러 와봤어요. 미리 보는 삼 차 찍먹. 제가 본매 메렌은 지금 팔십육이에요. 지금 메렌에서 비슷한 거를 한번 해보자고요. 야, 이런 게 있었어 옛날에는. 야, 레전드네. 자, 이거거든. 삼 차 찍고 이렇게 와서 요런 느낌으로. 오, 자자자자. 예. 노장 나카마키인데. 자, 좋은 거 먹어. 어. 자, 이런 거 먹어 그냥. 일단 블러드 마스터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키 불러오기, 아이템, 치즈. 메렌에선 절대 불가능한 치즈. 마나 물약도 사. 자, 마나 물약 뭐 사냐면은 빙수로 가자. 자, 빙수 삽니다. 마력 육백인데 이천짜리 빙수 사버려요 그냥. 이렇게 해. 이, 이랑 R키. 야, 미쳤다 미쳤어. 야, 이거 봐. 용기사 날라다닌다니까. 이게 나카마키 노작인데 지금 노작으로 이러고 있어. 이거야. <laughs> 이걸로 지금 사냥하고 있다고요. 호진공창이라고 이제 나중에 끼는 창 빼고 한 팔십 전까지 나카마키가 제일 이쁜 것 같아. 야, 이거 백 배인데 아이템이 주문서 안 나오는 거 봐. 어머련들 이거. 자, 이 정도면 됐고, 자, 이제 뭘 가야 되냐면은 라이칸 가야지. 정말 엘라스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라이칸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이속을 다 맞춰야 되는데 장비가 없어가지고 조금 답답할 수 있어요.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냥 세 방 때리는 게 아니에요. 세 명을 세 번 공격이야. 세 명을 세 번 공격. 말이 안 된다고요 이게 스킬이. 이 봐. 자, 전붕이 폐사구간 말씀드릴게요. 일부터 사십, 육십부터 칠십. 이거야. 이게, 이게, 이게 정배예요 진짜. 제가 했잖아요 직접. 일부터 사십 그리고 육십부터 칠십까지 중에 두 개 중에 뭐가 더 힘드냐? 일부터 사십. <laughs> 그게 제일 힘들어. 그 개미굴 구간이 가장 역대급 난이도의 역대급 억까 구간이거든요. <laughs> 메이플랜드에서 메인 사냥터로 잡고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가. 자, 일단 드래곤 블러드, 이게 쉽게 말해서 공노목 하나 껴주는 거야. 공격력 십일 상승. 어, 마스터 했을 때 십일일 거거든요. 아, 십이네. 미쳤다. 십이 공노목. 십이 공노목 그냥 끼는 거야 이건 하나. 일단은 모르는데 이제 이거를 찍으려면 일단 sacrifice를 삼 이상 찍으라고. Sacrifice는 제가 알기로 좋은 스킬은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안 찍는 스킬로 알고 있어요. 로어는 뭐 지금 쓸 필요 없고 이따가 리플에 가게 되면 한번 써보자. 이거는 치즈 빨면서 이거 쓰면 되잖아. 자, 이제 뭐 파슬 이런 거 없다. 어? 템이, 템이 구려서. 와, 라이칸 템 안 뜨는 거 봐. 아무리 백 배 뭐 그렇게 해도 라이칸은 라이칸이다.
자, 딜은 보지 마시고. 어? 뭐야? 삼. 그래, 이런 걸 해줘야 돼. 야, 이런 업데이트 안 하냐 메이플랜드는. 어, 퀴즈 푸는 거. 이거 잡아봐 일단. 야. 아, 이거를 써야지. 맞다. 아, 또 멍청해지네. 죄송합니다. 이거지. 어. 자, 이렇게 키고 이거거든. 어, 공속 나오네. 자, 느경 사 가볼게요. 자, 무조건 올 힘. 무기로 올리는 게 아니라 레벨로 올려. 레벨이 깡패다. 아, 아, 안 줍니다. <laughs> 안 줘요. 이거 안 쓰는 거야, 내가 볼 때. 이거 안 써요. 절대 안 써요. 이거는 쓰겠지. 이거는 무조건 쓰고. 근데 화팽도 있잖아요. 톱이 안 줘요. 나 지금 톱이 한 번도 못 먹었어. 와, 점검 끝난 줄. <laughs> 용기사 어그로 미쳤고. 자, 벌써 백육을 달성해버리네요. 경험치 천 배 맞아요. 예. 한 마리 몇 퍼 오르는지 볼까? 자, 팔 퍼센트. 백만. 백십만 오릅니다, 한 마리에. 방방 십 퍼센트. 에, 치즈 뭐, 아! 자, 여기서 뭘 해야 되냐. 오천만 원 모아졌잖아요. 그러면은 광장이라는 맵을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천 포인트 교환권, 십만, 백만, 천만, 오천만 원이죠. 요거를 삽니다. 하나. 이걸 사용하고 캐시 샵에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이제 내가 오천 포인트 있잖아요. 이걸로 살 수가 있어. 아, 근데 이거 빡세네 좀. 야, 이카망 이만, 이만 포인트야? 매운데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맵다고? 주문서 사는 거 없나요? 자, 이거 사야죠. 메이플 스피어. 아, 만 원이네. 아, 이게 레전드인데. 와, 옵션 봐. 명중률 삼십에서 삼십사. 미쳤다. 어? 환갑충. 야, 왜, 왜 나 기뻐하냐? 왜 나 기뻐하냐? 두 개나 떴어. 제발, 쓰리, 투, 원. 삼십칠. 이거 삼상오. 삼상오 미쳤다. 삼상오. 정옥. 아니지. 어, 정옥 맞네. 자, 지금 여기서만 해볼 수 있는 거. 자, 현재 장비. 자, 나카마키. 정옥. 자, 아이젠 노작. 오리알쿰 플라틴 노작. 브라운 그레이트 헬멧 노작. 자, 리플에 가봅니다. 리플의 로어 사냥터가 어딘지 나 모르는데, 여기.
한 방 막으면 죽는 거 아니야? 아, 이게 훨씬 세네. 아니, 근데 이거 하다가 메렌 하면은 현타 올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대충 잡고 하나씩 이동해 볼게요. 여기까지 해본 적이 없어서 옛날 메이플도. 야우. 갑충이 안 팔려요, 여기. <laughs> 메렌보다 이 클릭, 반응 속도 이런 거 있죠. 채팅이랑 클릭 이런 거 훨씬 깔끔해요. 진짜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야, 나중에 이런 거 잡는구나. 와우. 사냥해도 되나요? 자, 여기 뭐, 뭔진 모르겠는데 나중에 주력 사냥터 같은 느낌이 나요. 어이구, 장비. 어, 어, 죽을 뻔. 오, 장비, 장비. 자, 로어 한번 써주고. 폐기. 그렇지. 자, 내가 cleric이다. 치즈, 치즈. 치즈 계속 먹어요. 자, 이거 안되겠다. 이거 안되겠다. 노장 나카마키도 구십짜리, 구십짜리 몹 잡을 수 있어요. 랩이 깡패다. <laughs> 저 템 뭐, 템 뭐 먹었는지 볼게요. 야, 야! 마기 코라스. 뭐야, 이거. 일상오. 마, 사하오. 쓰레기. 자, 버리고요. 자, 적견 랑포, 여. 자, 삼하옵, 인트 일상, 삼하옵, 이하, 나가. 메렌에서 가장 해보고 싶었던 거 하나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펜데스 꿀 먹기. 이, 이게 메인이야. 자, 꿀 나올 때까지 캐요. 야, 안 나와. 아니, 그니까 이 그 양봉하시는 분들 얼마나 빡세게 하는 거야. 안 나옵니다. 백 배인데, 무려 백 배인데 안 나와요. 아, 맞다. 로로로로로 치즈 세노. <laughs> 이거거든. 자, 여기서 세노. <laughs> 미쳤다 진짜. 아니, 근데 님들아, 안 나와요, 꿀. 안 나와. 이거 꿀 나오는 거 맞아? <laughs> 이거야. 어, 태극 부채. 왜 안, 왜 안 줘? 꿀 왜 안 주는데? 그렇지. 자, 자. 자, 드디어. 자, 먹어봅니다. 자, <laughs> 쓰리, 투, 원.
크으, 이거거든. <laughs> 달다 달어. 자, 진짜 찐 마지막으로 해보고 싶은 게 또 하나 있었는데, 자, 이거 로 배우는 순간 뭐다? 용기사들 여기 집합해야 돼요. 여기 집합해서 핵들 사냥하는 거 잡아줘야 되거든요. 중앙에서. 자고로 자경단이라 하면은 여기 와서 좀 견제를 해줘야 돼, 핵들. 자, 갑니다. 세노. <laughs> 그 핵들 사냥 못하게. 이야, 야, 미쳤다. 자, 좋습니다. 자경단 분들 삼 차 되시면 꼭 여기 오셔서 핵들 보내버립시다. 와, 근데 이 와중에 중요한 거 주문서 하나 안 뜨네. 이야, 주문서 하나 안 뜨는 거 봐라. 나 장프로 환갑충 뿌려버리는 남자. 자, 저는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조금 재밌게 잘 즐겼습니다. 일단 열 시 이후에 제가 점검 끝나고 뵙겠습니다. 조금만 쉬다 올게요.
Honey, I'm a perfect ten. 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Darling, I'm just so fed up.